원딜의 마인드. 나 빼고는 모두가 적이야. 모두가 적이야. 나 빼고는 믿을 놈 하나도 없어. 옆에서 서포터가 내 옆, 물론은 지금 내 옆에 있지만 언제 나를 버리고 갈지 몰라. 그럼 뭘 해야 돼? 기초. 어? 기초 체력을 약간 올려놔야 돼. 기초 체력이 뭐야? 씨에스야. 씨에스를 어떻게 먹어? 공식이잖아. 이거 여러분 다 알잖아. 타워가 두 대 때리고 내가 딱 때리면 돈이 들어온다. 공식이야. 밥 한 번 먹고 국 한 번 뜨고 반찬 뜨고. 공식이야. 그대로. 이, 이, 일. 뭔 소리야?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사실 선생님은 원딜이 전공이 아니야. 보난자를 하면서 난 뭐가 돼? 꼰대. 난 보난자를 하면서 사회생활을 배웠고 그렇기 때문에 난 꼰대가 됐어. 이게 내가 보난자를 하면서 느낀 결과야. 스물한 살에, 스물한 살에, 스물두 살에 어린 꼰대가 됐어. 내가 언제 한번 물어봤는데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어린 꼰대래. 하지만 난 애들한테 돈은 안 쓰겠어. 왜? 착한 꼰대로 남고 싶어. 꼰대는 꼰대일지라도 그래도 애들한테 돈을 쓰게 하지 말자. 그럼 난 뭐야? 보난 내가 <laughs> 보난자야. 내가 보난자고 내가 꼰대고 내가 돈이야. 나는 이걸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 규정하고 싶어. 보난자 현상. 그리고 이게 더 큰 범주. 프로게이머. 프로게이머를 하려면 이 보난자 현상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가야 돼. 게임이 여기 있어. 여기 연애. 내가 예를 들어서 바람 맞았어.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어떻게 좀 안 좋게 끝났어. 그러면은 뭐 해야 돼? 바로 누군가를 찾지 말고 나만의 시간도 좀 갖고. 이 남성 여러분들은 혼자만의 시간이 또 중요할 때도 있어요. 혼자만의 시간도 좀 갖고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 게임이랑 똑같아. 게임도 바로 돌리면은 뭐 그런 거 만날 수도 있고 그렇잖아. 연애도 바로 하면은 발전이 없는 거야. 그럼 이게 뭐랑 또 연계가 돼? 취업이랑 연계가 돼. 여러분 이제 취업 중요하잖아. 내가 만약에 아 상사가 아 그래가지고 내가 막 때려쳤어. 아 그래도 돈은 벌어야 되니까 바로 그냥 취업해야지. 이러면은 또 이상한 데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심사숙고하고 어? 나만의 자기 개발도 하고 액티비티도 좀 하고 그런 식으로 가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게임, 연애, 취업이 다 똑같다. 그럼 뭘 해야 돼? 액티비티를 해야지. 액티비티. 제일 좋은 건 여자친구랑 보드게임 하면서 취업을 하는 거야. <laughs> 여자친구랑 보드게임 하면서 취업. 그러면 너는 성공한 인생이야. 성공한 인생. 아 너무 좋아. 게임은 나중엔 빼도 돼. 그 라이어 스튜디오를 가면은 바나나가 항상 있어요. 항상. 언제나 있어요. 바나나. 내가 이거 짱구에서 봤어. 이거는. 짱구에서 봤는데 짱구, <laughs> 짱구가 쾌변을 하려고 바나나를 먹는데, 과학적으로도 그 뭐 바나나의 뭐 섬유질이, 바나나 이렇게 벗기다 보면 그 옆에 타닥타닥 붙어있는 그거 있잖아. 그게 좋대. 그러니까 바나나를 먹고 게임을 하면은 승률이, 승률이, 승률이 올라간다. 어? 이거 과학적인 얘기잖아. 근데 잠깐만, 선생님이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쾌변을 하면 안 되잖아. 협곡에서 똥 준대게 싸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똥을 단단하게 해서 똥을 딱 뭉친 다음에, 그러니까 어, 생각났다. 문득 생각났다. 그거 아세요? 인간의 가장 집중도가 올라갈 때는 똥이 조금 마려울 때래. 바나나 먹어서 똥이 단단해지면 여기서 체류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게임에 집중할 확률이 올라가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게임 수행 능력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바나나를 먹자. 똥을 단단하게 만들자. 지렸다.
던전은 한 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습니다. 사십사 층 지하던전.